안녕하세요. 11년간 신차 판매 현장에서 고객님들과 함께 해온 스마트 다이렉트카입니다. 오늘은 국산차를 구매하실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재고차 특별 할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할인 재고차들이 대거 출고 준비 중인데요. 최소 200만원에서 최대 1200만원 이상까지 할인이 적용될 수 있는 차량들이 다수 등장하면서 이 시기는 차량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최적의 타이밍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이러한 재고 할인 정보를 잘 모르시고 일반 대리점에서 50만원에서 100만원 수준의 적은 할인만 받고 계약을 진행하시거나 카드사에서 제공하는 오토캐시백 혜택에만 기대고 계십니다. 사실 이보다 훨씬 더 큰 폭의 할인이 가능한데도 말이죠. 이번 할인 대상 차량은 팰리세이드, 그랜저, 소나타, 카니발, 니로, 아이오닉 외에도 쏘렌토, K5, K8, G80, GV70, GV80 등 다양한 인기 모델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리점에서 제공하는 기본 할인 수준은 평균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로 제한적이지만 특판 재고 차량의 경우 200만원에서 많게는 1000만원, 심지어 장기 재고 차량의 경우 최대 1,500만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의 경우 보조금까지 더해지면 평균적으로 1,200만원 이상의 가격 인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어 많은 고객님들이 전기차 할인 재고에 큰 관심을 보이고 계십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특판 차량은 뭐가 다를까 하는 부분인데요. 특판 차량은 캐피탈사에서 미리 구매한 재고 차량으로 일반 판매와 달리 장기 렌트나 리스 방식으로만 출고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예전에는 리스나 렌트 견적을 받아보시고 이거 좀 비싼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 최근에는 금리가 많이 내려가고 할인 조건이 대폭 좋아지면서 오히려 현금 일시불이나 할부보다 렌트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또 한 가지 꼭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요즘은 많은 분들이 네이버 검색이나 유튜브 광고를 통해 신차 견적을 요청하시는데 이때 특정 업체의 광고를 클릭해서 견적을 받게 되면 그 업체의 유리한 조건으로만 설명을 들으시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캐피탈사별 조건을 꼼꼼히 비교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캐피탈사마다 금리나 할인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비교 견적을 통해 가장 합리적인 조건을 찾아 진행하셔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저희 스마트 다이렉트카는 네이버의 기업 정보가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업체이며 신뢰할 수 있는 상담과 계약을 통해 고객님께 가장 합리적인 조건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은 웹사이트만 멋지게 운영하면서 실질적인 영업 기반이 없는 업체들도 많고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유명하다고 해서 반드시 믿을 만한 업체는 아닐 수 있으니 반드시 업체명과 사업 규모, 실체가 있는지 직접 확인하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할부나 현금 구매를 계획하셨던 고객님들도 렌트리스 견적을 다시 받아보신 후 조건이 더 유리하다고 판단하여 계약을 변경하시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렌트리스로 진행할 때의 장점과 실제 비용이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최대 할인 혜택과 함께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 믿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